확고한 목적을 가진 사람. 확고한 목적을 가진 사람에게는 모든 사람과 사물이 종과 같습니다. 확고한 목적을 가졌다는 건 현재 자신의 위치와 목적지, 필요한 것을 명확히 알고 있다는 뜻입니다. 능력의 뛰어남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불필요한 감정 소모를 안 한다는 뜻입니다. 정말로 원하는 것이 있다면 남의 눈치를 보지 말고 이용해야 될 사람이 있다면 이용해야 합니다. 이용하고 원하는 바를 이룬 다음 보답하면 그만입니다. 사람 한 명의 능력은 어차피 한계가 있습니다. 우리가 왜 사회를 이루고 살아가는지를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서로가 서로를 이용하고 이용당하며 서로의 이득을 위하며 살아갑니다. 이용을 먼저 당하던 이용을 먼저 하던 서로 보답만 하면 상관없습니다. 주는 사람이 있으면 받는 사람이 있고 받으려는 사람이 있으면 주려는 사람도 있습니다. 모든 것은 편향되지만 않으면 됩니다. 받았으면 주고 줬으면 받으면 됩니다. 어색함만이 유일한 수단. 새로운 활동은 역경을 극복하는 유일한 수단입니다. 무엇이냐는 각자 다르겠지만 사람은 기술을 갈고 닦아 전문가가 되어갑니다. 그것이 학문일 수도 있고 전문적인 기술일 수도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든 일정 수준까지는 그 분야만 공부하고 노력하면 됩니다. 하지만 일정 수준에 도달하면 벽에 막히게 됩니다. 그 수준을 넘을 방법은 그 누구도 알려줄 수 없고 어디에도 지식이 없습니다. 그때에는 당사자만이 역경을 뛰어넘어야 합니다. 역경을 뛰어넘는 방법은 상관없어 보이는 지식 및 행동의 융합입니다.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했습니다. 더 이상 깊어질 지식도 없습니다. 산책을 해봐도 좋고 알고리즘을 역행해서 유튜브를 보셔도 좋습니다. 익숙함에서 벗어난 행동만이 당신이 역경에서 벗어날 방법입니다. 가장 현명한 사람. 자신에게 일어나는 모든 일에서 자신에게 이익이 되는 것을 찾는 사람입니다. 사람은 살아가면서 하기 싫어도 해야만 하는 일들이 있습니다. 원치 않는 과제나 업무, 군대 등 수많은 것들이 선택과는 무관하게 해야 됩니다. 이때 현명하지 않은 사람은 불평만 하고 한탄만 합니다. 반면에 현명한 사람은 싫어도 해야 됨을 알기에 하나라도 얻을 것을 찾습니다. 그 어떤 일이라도 모든 것을 알고 진행하는 경우는 없습니다. 하나라도 모르는 것이 있기에 그것을 배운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과제나 업무라면 어디라도 도움이 안 되는 빌런은 있기에 그들을 어떻게 활용할지에 대해서 고민해 볼 수 있습니다. 군대라면 일상생활에서는 겪기 힘든 일들을 많이 겪을 수 있기에 그 부분들을 배운다 생각하면 됩니다. 아무리 짜증내도 해야만 하는 일이 있습니다. 이왕 하는 거 뭐라도 배우시길 바랍니다. 짜증만 내며 남이 해주길 기다린다면 그것이야말로 시간 낭비이며 인생 낭비입니다. 자신을 완전히 아는 법. 자신을 아는 법을 완전히 배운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러니 누군가 이런 비슷한 질문에 대한 답을 알려준다고 하면 사기입니다. 지금부터 저는 당신에게 사기를 치겠습니다. 자기 자신을 아는 방법은 자기 자신뿐입니다. 왜? 질문을 남에게 하지 말고 자기 자신한테 하세요. 누군가한테는 당연한 게 나는 못할 수도 있습니다. 나는 이걸 왜 못하는 것일까? 내가 잘하는 걸 누군가는 못할 수도 있습니다. 나는 이걸 왜 잘하는 것일까? 모든 걸 다 잘할 수는 없습니다. 반대도 마찬가지입니다. 나는 무엇을 잘하는가? 나는 무엇을 못하는가? 자신을 아는 법은 자기 자신에 대한 고찰뿐입니다.
실패 없는 성공은 없다. 우리가 젊다면 실패는 허용됩니다. 그러나 그것을 노년기로 끌고 가서는 안 됩니다. 하지만 우리는 단 한 번의 실패도 받아들이지 못합니다. 실패를 안 하기 위해서 실패에 대한 정보를 조사합니다. 하지만 실패에 대한 경험담은 각자에게 보물과도 같아서 즉각적으로 알기 힘듭니다. 나아가는 사람들은 빠른 실패의 수많은 보물 같은 경험으로 점점 더 빠르게 나아갑니다. 단 한 번의 실패도 없는 사람들은 실패는 안 했지만 나아갈 힘이 없습니다. 나아가지 못함은 알지만 그것도 인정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단 한 번의 실패도 안 한 것이 자랑인 것처럼 실패한 사람들을 깔보며 살게 됩니다. 우리는 실패를 자양분 삼아 성공한 사람들을 언제나 만날 수 있습니다. 그들의 실패담은 그들 시대에 적합했던 실패담입니다. 그들이 이야기해주길 기다리지 마세요. 당신은 늙어서도 실패하지 못하고 성공하지도 못하고 푸념이나 늘어놓는 쓸쓸한 노년기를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